오우 씨, 깜짝이야. 이거 초월자 탈출 5만 치지.
미션까지 받으며 초월자 탈출을 이어가던 몽뀨. 직후 몇 번의 게임을 더 진행한 결과 이젠 정말 초월자 탈출까지 한 걸음 남은 상황이 되어버렸는데.
이번 나 샷건 kill당 5,000원 이걸 안 해?
레전드 tactic 1라운드 쇼.
스파이크가 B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아니 상대 챔피언스 리그 나가는 프로 선수가 있는데 이 짓거리 하고 있다고?
이동 봉쇄. 이거나 먹어라.
오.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I can first.
재장전.
Nice. 아 마지막에 한 건 했다. Nice. 드디어 이겼네. 개 같은 게임. 아 근데 마지막에 한 건 했다. 그래도.
이번 나 shotgun kill당 5,000원 이걸 안 해?
Shotgun 미션 오늘 근데 짤방 할랬는데? 왜냐면 밤낮 바꿔야 돼가지고 그냥 1시간 자고 온 거야. 1시간 자고. 무슨 소리냐 갑자기. 어떻게 다 시간을 채워. Shotgun 들었다가 총 들었다가 shotgun 들었다가 총 들었다 해야겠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 선세?
Hello hello.
와 ping 1856. 뭐지? 진짜 터져버린 건가 쟤는? 레전드 tactic 1라운드 쇼.
这对对对。
어.
스파이크가 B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씨 총 빨리 오자.
함정이 파괴됐다.
One city. One city.
파괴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청소.
오우 nice shot. 천만다행. Two trap two trap. 빨리 좀 깨줘!
여기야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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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함정이 파괴됐다. 감옥 작동.
Back sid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,
<laughs> 아 일단 손맛은 맛있는데? 아 일단 손맛은 좋아? 지금 상대 좀 빡쳤을 듯?
그래, 이거면
내가 볼 때는 러쉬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우리 팀에 shotgunman 하나 있기 때문에.
No, no, 3, 3, 3, 2, 2, 1, 1, side, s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진짜 끔찍하긴 하다 근데.
또 당할 줄 알았냐 이 새끼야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Down, down, down.
<laughs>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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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I'm Joji. Oh my god. Fucking easy dribble. Let's go, man.
Easy.
<laughs> 와, 미친 스킬 세 번이나 했네? 아니 상대 챔피언스 리그 나가는 프로 선수가 있는데 이 짓거리 하고 있다고? 선수의 공격으로?
You fantastic. Wait,
어디에요? I take orb. And one kill ulti, 오케이.
Anh xong linh rồi đi, anh xong linh rồi đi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네 trap 못 깨?
하이.
아, 분신 있구나. Sorry.
하이.
깰 수 있어? 아니 깨?
여기가 좋게.
아, 왼쪽 오면 나 뒤져. 여기 썩 하나 깔아주고 걸리면 바로 peeking. 어. 얘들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A를 간다고 이러고?
깔끔하군.
아! 와, 이 새끼야! 안 온다고?
함정이 파괴됐다.
존나 맛있고! 아니 진짜 얘네 오래 딸렸냐? 왜 자꾸 나 피해서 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가라.
아직 부족해? 여기 더 줄게.
나 요번에도 나 안 흔들려. 나 또 A가. 나 또 A 갈게. 또 B 가봐 한번. B 나 있을걸? 내가 B 있을걸? 지금?
다음은 누구냐?
Come on, come on, man. Come on, man. 진짜 존나 무섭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Help! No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맛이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One C.
얘인가? 아이고 뭐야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샷건을 18명 잡았다고? 이 판에? 끔찍하네 그냥. 잘 먹었습니다. 상대팀 분들 점수 7점 드릴게요. 점수 7점 드리고 저는 행복을 가져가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점수 뭐 얻으시고 스트레스 받으시고 예, 잘 드십시오. 네, 잘 먹었습니다.
이거?
눈을 가려주지.
Garage, yeah. Backside, backside two.
잘 안 보일 거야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꼬리 좋아, 꼬리 좋아. 엇갈라더니 꼬리 좋아. One pill, one flank, one flank.
Yeah, flank, oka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, 2, 3.
준비 완료.
No.
시야를
I don't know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ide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! Nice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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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No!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? 와, 아이폰 사이퍼 할 때는 점수 이렇게 줘놓고 씨.
축하합니다요.
아주 파티네. 진짜 개짜증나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자, 다음 분 23등이냐? 가보자. 오른 smoke, 마켓 smoke, 마켓 smoke.
Rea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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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dy.
3, 2, 1, go.
I got side, I got side.
아이고 아이고 80.
CD, CD, so
할 거 다 했어.
Tuya, tuya, tuya.
또 one more, one more. Nice.
마지막
휴! Let's go! Immortal! 불멸일 가자니까 존나 짜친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로로로로.
Oh, fuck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Right side, right side, right side.
Miss smoke CT.
CD 4 from B and close top mid.
I'm very low, guys. I'm very low, I'm very low.
한 명 남았습니다.
호호호호호. 그냥 flashbang moving 하니까 상대 그냥 아무것도 못하네. 안기 moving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봐봐.
We don't saw. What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존나 세네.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우리 수비 좀 애매한데, 우리 수비도? 차라리 뭐 레이즈 같은 거 있었으면 몰랐을까. 제트 아이소라서 메인 싸움 하면 그냥 다 밀려날 것 같은데 뒤로. 아, 근데 비상 비상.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했음. 비상. 잠깐만. 갑자기 배가 아픈데?
볼 수 없을걸?
에이, 정말?
나 열받았거든. 이거나 먹어라.
Cypher came in.
눈을 가려주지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ide mid, I think.
떨어졌습니다.
와, 게임 근데 빡세다 진짜.
Picky, picky. One more, mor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플랜트 할 때 가자. 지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, we win. Nice.
아, 라운드마다 이게 어떻게.
LT, LT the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와, 1 minute, 1 minute.
Left, left. 얘들아? 아무도 안 와? 진짜? Nice.
네.
궁 안 찍히고. 아, 아쉽다. 이번 네온 궁인데 어떻게 막냐. 큰일 났다 이거.
베베베베.
나 열받았거든.
Catch on, catch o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상쾌하네.
Hey, popping, popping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제발 무승부가 아니라, 아, 무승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? <laughs> 아니, 무승부에도 점수 줄 것 같은데 이거? 하남자든 뭐든 일단 불면은 가야 될 거 아니야. 어? 됐다 진짜 제발.
Wait, right, guys. 3, 2, 3, 1, 4, 4, 4,
Let's go! Let's go! 네, just hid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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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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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side, backside. 에이, 에이. Nice.
Nice.
Nice! Let's go!
3, 3, 4, 4, 4, 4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마케팅.
Close right. Come, come, my popping swing.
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alf, half. Nice! Nice!
You guys.
Nice! Nice!
수비팀 승리.
Let's go. Immortal 1. Fuck you team. Carry. 미쳤잖아. 뭐 맨날 1페이지 가는 친구, 막 랭킹 10등 안에 맨날 가는 친구. 내 아래 바로 커트지 그냥. 아, 다행이다. 아, 마지막에 두 명 잡은 게 레전드네. 이것도 moving 계속 섞으니까 어지러워가지고 상대가 계속 안기 moving 썼거든. 플래시백 님이 하는 moving 있잖아. 그거 하니까 정신 못 차리네 그냥. 하지만 닉네임은 No Lady No Voice. 닉네임 야랄났다 근데. 근데 클러치만 몇 번 한 거냐 이 판. 아, 클러치 존나 많이 했어 이 판에. 이 판 clutch machine이었어. 아, 승리했다, 승리했어.